데모크리에이터를 사용하여 데모 비디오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데모크리에이터의 프레젠테이션 모드는 데모 비디오를 만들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. 프레젠테이션 모드로 이동하여 어떤 유용한 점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데모크리에이터는 데모 비디오를 만드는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더 이상 다른 소프트웨어로 전환할 필요가 없습니다. 비디오는 제품의 기능을 보여주는 좋은 방법입니다. 데모크리에이터에서 왼쪽 하단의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하고 미디어 파일을 불러오면 제품 비디오를 import할 수 있습니다. 캔버스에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면 카메라를 컴퓨터에 연결하면 됩니다. 데모크리에이터는 세 가지 프레임 preset을 제공하며 카메라 창에 원하는 것을 선택합니다. 배경 흐림 toggle을 활성화함으로써 카메라의 배경을 흐리게 할 수 있습니다. Mirror 효과는 카메라 섹션에서도 지원됩니다. 카메라의 배경을 표시하지 않으려면 배경 제거 toggle을 활성화하고 에이아이 인식을 선택하면 배경이 자동으로 제거됩니다. 비디오에 자신의 얼굴을 표시하고 싶지 않다면 데모크리에이터가 가상 캐릭터라는 더 나은 옵션을 제공합니다. 다양한 스타일의 여러 가상 캐릭터 preset을 제공합니다. 이 모든 설정이 끝나면 제품 demo video 녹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녹화하는 동안 pen tool을 사용하여 슬라이드에 하이라이트를 하거나 화이트보드를 사용하여 제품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. 녹화가 끝나면 프로젝트를 직접 내보내거나 편집기로 이동하여 프로젝트를 구체화할 수 있습니다. 제품 데모 비디오의 경우 데모크리에이터에는 사용할 수 있는 애니메이션 스티커와 전환 preset이 많이 있습니다. 에스에프엑스 스토어를 확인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. 여러분과 같은 크리에이터들을 위한 많은 팩들이 있습니다.